엄마 라면끼리도 이라나. 어. 엄마 라면끼리도 어쩌노? 안녕하세요. 상상대장의 대장입니다. 다들 식사는 하셨나요? 멘트 좀 귀엽게 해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일본식 파전 오코노미야끼를 요거 짜장라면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 짜장라면 일단 하나 필요하고요. 그리고 이거 고기 삼겹살, 그러고 부침가루, 그러고 양배추, 요것만 있으면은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보시고 나면은 한번 해 드셔보세요. 일단 또 짜장라면을 일단은 요래 요래가 부사줍니다. 부사. 너무 가루를 내지 마시고 부사주세요. 이렇게. 자, 이제 다 부사고요. 그리고 물을 넣는데 이걸 다 넣는 게 아니고 이게 이 면이 잠길 정도로, 그 정도로 한번 넣어주시면 돼요. 됐어. 잠길 정도. 그러고 이래 섞어줍니다. 그러고 이거는 바로 할 게 아니고 이거를 불러야 되거든요. 요거는 이제 불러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일단은 뚜껑을 덮어 놓고 좀 불러질 때 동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맞다. 계란이, 계란이 있어야 되는데, 아, 계란, 계란이 없는 관계로 일단 패스할게요. 일단은 계란 안 넣어도 괜찮습니다. 자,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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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갖고 섞어줍니다. 양배추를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양도 많아지고 맛이 더 좋아요. 여기다가 김치 넣어도 되고 뭐 여러가지 재료를 뭐 알아서 넣으시고 딱 본인만에 맞게 끓여 갖고 드시면 됩니다. 자, 기대됩니다. 기대돼.
이게 끈끈하게 잘 붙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게 나중에 뒤집을 때 안 풀어지고 딱 정확하게 탁 디비지거든요. 그리고 아까 삼겹살, 삼겹살 이거는 아까 조금 너무 얼어갖고 제가 요 좀 먼저 구워 놨습니다. 그리고 요 딱 얹어주면 됩니다. 이거를 이제 이걸 잘 돌려야 됩니다. 오호! 나이스! 여러분 보셨죠? 이게 기술이 없는 사람들은 저처럼 이렇게 따라 하시면 안 돼요. 온 사방에 다 튈 수가 있으니까. 역시. 그러고 요 가쓰오부시 요게 꼭 있어야 됩니다. 이거 없으면은 앙꼬 없는 찐빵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고 이거 마요네즈, 마요네즈도 있어야 되고요. 역시. 자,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다. 아우, 이야, 장난 아닙니다. 요래가 이제 마요네즈를 좀 주시고 이 취향에 맞게끔 넣어주세요. 많이 넣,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넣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적게 넣고, 일단은 마요네즈 필요하니까 마요네즈 넣으셔야 됩니다. 와, 여러분 완전 살아 움직이죠? 이래갖고 간단하게 이래갖고 만들어 먹으면은 어디 뭐 가가 외식 안 해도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? 한번 다들 이렇게 해갖고 만들어 보세요. <laughs> 막걸리가 땡기네. 와, 막걸리. 오우, 과연 맛이 어떨까요? 기대됩니다. 사실 저도 오늘 처음 해봐요. <laughs> 우후. 삼겹살 있는 부분. 음, 여러분 기똥차입니다. 기똥차.
음. 이거 제가 만들었거든요. 이 요리 고자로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와, 이 진짜 별미입니다. 별미. 다들 한번 해 드셔보세요. 그럼 전 이만 안녕.